안녕하세요. 필승투자입니다. 금일은 SNK 대응 영상 준비했습니다. 긴 횡보 중이었던 SNK는 11월 26일 정규장이 끝나고 대주주 변경 계약 공시가 나옵니다. 시간의 상한가를 기록하고 2거래일 연속 0.3을 기록합니다. 대주주 변경 재료를 가지고 폭등과 폭락을 반복하면서 주가가 움직이고 있어요. 일봉 차트를 보시면 갭상승과 갭하락이 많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이유는 한 가지 재료를 움직이기 때문에 모든 투자자들이 재료 관련 기사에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시총 대비 세력이 가지고 있는 자금이 커서 그럴 수도 있어요. 거래량을 보시면 0.3으로 두 번 가는 동안 거래량이 거의 없습니다. 12월 1일에 거래량이 터지죠. 이전 거래량은 굉장히 미미합니다. 장기간 매집한 게 아니라면 세력의 평단도 2만원보다는 높을 거예요. 현 주가가 23,000원 정도라고 했을 때 개인 투자자들은 대부분 손실권입니다. 주봉 차트를 보면 윗꼬리가 굉장히 많습니다. 물량을 털면서 주가를 올렸을 가능성이 높아요. 갭상승과 갭하락이 많았기 때문에 세력이 모든 물량을 다 소진하지 못했을 거예요. 다만 재료 소멸의 시기가 다가오면서 금일 강한 차익 실현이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SNK의 전망과 대응입니다. 우선 3월 17일 대주주 변경이 실제 이루어지느냐, 납입이 연기될 수도 있죠. 이렇게 돼버리면 주가의 흐름에 변수가 많아집니다. 예정대로 대주주 변경이 이루어진다면 SNK 실적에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인가? 다시 말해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할 것인가? 이 부분은 많은 분석이 필요합니다. 일반적으로는 재료 소멸로 주가가 급락할 가능성이 높아요. 막연하게 믿고 기다리시면 안 됩니다. 3월 17일 얼마 안 남았습니다. SNK 분석 영상이었습니다. 평단과 비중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전략적 대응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